김종필 별세 빈소 가계도 아들. 또 한 명의 정치 거물이 타계했습니다. 바로 김종필 전 국무총리가 오늘 오전 자택에서 별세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. 김종필 전 국무총리는 삼김 시대의 한 인물이기도 했는데요. 김 전 국무총리가 평소 지병 치료를 위해 찾았던 순천향대 병원 관계자는 김 전 총리가 오늘 오전 8시 38분 이미 사망한 상태로 응급실에 도착했다고 밝혔습니다. 향년 92세의 나이였습니다. 1926년 충남 부여에서 태어난 김 전 총리는 서울대 사범대를 거쳐 육군 사관학교를 졸업했습니다. 그리고 김 전 총리는 5.16 군사 쿠데타 직후 초대 중앙정보부장을 지냈고 1963년에는 당시 여당이었던 공화당 창당을 주도하기도 했는데요. 이후 같은 해 6대 총선에서 처음 국회의원으로 당선된 뒤 16대까지 모두 9차례 국회의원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. 김 전 총리는 지난 7일 순천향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퇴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 전 총리는 고 김대중 김영삼 전 대통령과 함께 한때 삼김 시대를 이끌기도 했는데요. 김 전 총리는 15대 대선에서 김대중 당시 후보와 연합해 이른바 DJP 연합을 만들어 당선의 결정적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. 또 박정희 정부와 김대중 정부에서 각각 한 차례씩 국무총리직을 수행했으며 자유민주연합 총재직을 지내기도 했는데요. 삼김 중에 유일하게 대통령이 되지 못한 인물이기도 합니다. 장례는 유지에 따라 가족장으로 치러지는데 오는 27일 영결식을 갖고 고 방영옥 여사를 모신 부여 가족묘원으로 이동할 것으로 뉴스는 보도했습니다. 정치적 행보를 보이지 않다가 2016년 대선을 준비하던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에게 내가 비록 힘은 없지만 마지막으로 혼신의 힘을 다해 돕겠다는 뜻을 밝힌 것으로 전하기도 했는데요.
김종필 전 총리의 부인 박영옥 여사는 지난 2015년 향년 86세의 나이로 별세했습니다. 김종필 가계도는 아들 진씨, 딸 복리씨 일남 일녀가 있습니다. 빈소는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에 차려질 예정입니다. 김종필 별세 빈소 가계도 아들. 또 한 명의 정치 거물이 타계했습니다. 바로 김종필 전 국무총리가 오늘 오전 자택에서 별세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. 김종필 전 국무총리는 3거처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했습니다. 그리고 김 전 총리는 5.16 군사 쿠데타 직후 초대 중앙정보부장을 지냈고 1963년에는 당시 여당이었던 공화당 창당을 주도하기도 했는데요. 이후 같은 해 6대 총선에서 처음 국회의원으로 당선된 뒤 16대까지 모두 9차례 국회의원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. 김 전 총리는 지난 7일 순천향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퇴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 전 총리는 고 김대중 김영삼 전 대통령과 함께 한때 삼김 시대를 이끌기도 했는데요. 김 전 총리는 15대 대선에서 김대중 당시 후보와 연합해 이른바 DJP 연합을 만들어 당선의 결정적 임시대의 한 인물이기도 했는데요. 김 전 국무총리가 평소 지병 치료를 위해 찾았던 순천향대 병원 관계자는 김 전 총리가 오늘 오전 8시 38분 이미 사망한 상태로 응급실에 도착했다고 밝혔습니다. 향년 92세의 나이였습니다. 1926년 충남 부여에서 태어난 김 전 총리는 서울대 사범대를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. 또 박정희 정부와 김대중 정부에서 각각 한 차례씩 국무총리직을 수행했으며 자유민주연합 총재직을 지내기도 했는데요. 삼김 중에 유일하게 대통령이 되지 못한 인물이기도 합니다. 장례는 유지에 따라 가족장으로 치러지는데 오는 27일 영결식을 갖고 고 박영옥 여사를 모신